2010년대 한국 연예계는 SNS의 확산으로 아이돌의 공적 이미지와 사적 삶의 괴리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카라의 멤버 구하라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으나 뒤에서는 전 남친 최종범에게 지속적인 데이트 폭력을 당했습니다. 2018년 공개된 음성 파일에는 너 죽여버린다는 협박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죠. 당시 연예인 피해자들은 이미지 관리 압박의 신고를 주저하는 경우가 73%에 달했다는 조사 결과 한국여성정책연구원가 이를 증명합니다. 구하라는 2018년 8월부터 가해자의 폭력을 스마트폰으로 본인이 녹음하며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이 녹음본에는 신체적 폭력뿐 아니라 연예계에서 매장시킨다는 직업적 협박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여성인권진흥원에 따르면 데이트 폭력 피해자의 68%가 증거 수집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구하라의 사례는 디지털 기록의 중요성을 보여주었죠. 그러나 당시 법원은 일부 증거의 불충분성을 이유로 1심에서 가해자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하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2019년 재판 과정에서 연예계는 극심한 여론 분열을 겪었습니다. 네티즌들은 해시태그로 피해자를 옹호한 반면 일부는 사생활 논란이라며 비난했습니다. 당시 법원은 2심에서 가해자에게 실형 1년을 선고했으나 이는 피해자의 자살 2019년 이후의 결과였습니다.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의 설문에 따르면 연예인 10명 중 7명은 악성 댓글 때문에 정신건강 악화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사건은 폭력 피해자의 2차 가해 문제를 부각시켰죠. 구하라 사망 후 한국 사회는 연예계 폭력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2020년 디지털 성범죄 처벌 강화법이 통과되었고 여러 기획사가 자체 고충 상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2023년 한국여성민우회 조사에 따르면 연예인 대상 폭력 사건의 62%는 여전히 사적 합의로 종결됩니다. 이는 피해자의 산업계 내 취약성과 연관이 깊죠. 구하라의 추모 집회에서 참가자들이 들었던 플래카드, 당신의 목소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는 현재 진행형인 문제를 상기시킵니다.